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한국에서 크게 인기를 끌었던 2인조 댄스 그룹 클론이라고 있습니다. 수많은 히트곡들이 존재를 하는데 그 중에 제 기억 속에 남는 곡이 하나 있어요. 그건 바로 쿵따리 샤바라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모르시는 분도 계실 듯 해서 동영상을 준비해 놓았는데 아실 것 같은데요. 사실 저는 이 노래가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에게 도전과 시사해주는 바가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노래의 가사를 다시 떠올려 보면은요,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는 산으로 올라가 소리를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쿵따리 샤바라 빠빠빠. 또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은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럴 땐 나처럼 노래를 불러봐. 쿵따리 샤바바 빠빠빠. 네. 또 이렇게 가사가 전개됩니다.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땐 하던 일을 멈추고 여행을 떠나봐. 바다를 찾아가 소리를 질러봐. 쿵따리 샤바라 빠빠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 가사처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울적할 때가 있고 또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런데요, 과연 이럴 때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소리를 지르고 노래를 부른다고 그 문제가 해결이 되던가요? 또 하던 일을 멈추고 여행을 떠나라고 바다를 찾아가서 소리를 질러보라고 합니다. 근데 진짜 그랬다가는 회사에서 너 떠나가라 라고 통보를 받게 될지도 몰라요. 그리고 또 여행을 떠나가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있을 때 이야기지 돈 다 떨어져 보십시오. 갈 데도 없고 고생만 진탕하고 말 거예요. 이 마음이 울적하고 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에 그때마다 집을 나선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일평생 여행만 하다가 객사하고 말 겁니다. 바로 그래요. 이 쿵따리 샤바라 빠빠빠는 우리의 고민과 내일에 대한 두려움을 잠시 잠깐은 잊게 해줄지는 몰라도 완전한 해결책은 우리에게 내어놓지를 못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가슴이 답답해 올 때, 또 마음이 울적해지고 우울한 날이 계속 이어지게 될 때에, 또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에, 괴로운 일이 있을 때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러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비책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 우리가 본문 속에서 한번 찾아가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루살렘에서 서쪽으로 한 6마일쯤 떨어져 있는 곳에 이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예수님의 두 제자가 낙심한 채로 얼굴에 슬픈 빛을 띠고 서로 무언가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 엠마오라고 하는 마을을 향해 내려가고 있었어요. 이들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슬퍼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이 로마의 속박에서부터 구원해내줄 정치적인 메시아라고 믿고 진심으로 열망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결과적으로 목격한 것은 로마를 물리쳐내고 화려한 왕관을 쓴 예수님이 아니라 죄인들의 자리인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버린 초라한 예수였던 거죠. 적어도 지난 3년 동안 함께 했던 예수님은 물고기 두 마리하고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였던 분이고 여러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고 심지어는 죽은 자까지 살리셨던 분이었어요. 얼마나 대단한 능력자입니까? 그런데 이런 예수님이 자기의 제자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고 빌라도에게 십자가형을 받아서 끝끝내는 무덤에 묻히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토록 믿어 의심치 않았던 그러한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에 대해서 아무것도 해준 것이 없게 되어져 버리고 만 겁니다. 제자들의 꿈은 산산조각 깨어져 버렸고 그들의 마음에는 낙심과 상처만 남게 되어졌던 거죠. 잘 될 거라고 믿었던 여러 많은 일들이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되어진 게 없었던 거예요. 더더군다나 예수님을 따랐다는 이유로 자기들도 언제 어디서 붙잡혀가지고 십자가의 형벌을 받게 될런지 알 수 없는 그런 참으로 암담한 처지로 전락을 해버리고 말았죠. 상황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그들의 얼굴에 근심으로 가득 채워지게 되어진 겁니다. 이 가슴이 답답해지고 마음이 울적한 날이 계속 되어지는 거예요. 마음 먹었던 게 하나도 된 것이 없었고 그러다 보니 이들의 마음 가운데 낙심이 찾아오고 모든 용기를 상실해버리고 말았던 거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참으로 암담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때에 쿵따리 샤바라 빠빠빠 하면서 노래를 불러야 할까요? 이러할 때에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은 이러할 때에 우리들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본문 25절부터 27절까지를 보면 예수님은 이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걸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니까 두 제자는 엠마오 마을 이 가까이 가게 되어졌을 때에 이리 날이 저물어져요. 그러니까 깜깜해지니까 예수님을 강권해서 우리 같이 조금 더 있으십시다 라고 부탁을 하죠. 거기서 예수님은 이 두 제자와 함께 저녁을 잡수시게 되고 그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지면서 비로소 이분이 바로 예수님인 걸 알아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 본문 말씀은 우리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중요한 진리가 있어요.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서 자신을 증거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야, 거봐라, 나 이렇게 부활했지 하면서 살아난 자기 몸을, 그러니까 손에 확실히 잡히는 물증을 쥐어주는 걸 최우선적으로 하지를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최우선적으로 하셨던 건 모세와 선지자의 예언과 모든 성경을 통해서 자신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설명을 하시는 것, 바로 이거부터 하셨다는 겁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되어지는 건 오직 이 성경에서뿐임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성경 그 자체셨습니다. 오직 성경에 의해서만 자기가 그리스도임을 증거를 하셨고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구원자 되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도록 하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들의 답답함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성경을 펴서 성경의 예언을 가르치면서 그들에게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주셨던 겁니다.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이 제자들처럼 우리도 때때로 울적하고 답답해지는 순간을 맞이하곤 해요. 기대했던 것이 잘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언제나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게 바로 답답함에서부터 해결될 수 있는 길이에요. 언제나 답은 성경뿐입니다. 성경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야 하고 성경 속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지혜를 얻어야 합니다. 성경 속에 나타나는 많은 그 위대한 인물들이 어떻게 우리와 같은 그 어려움들을 이겨 나아갔는지를 그들의 이야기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들어야 돼요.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을 읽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은혜가 이 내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임하게 되어짐을 우리는 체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통해서 그동안 내 안에 쌓여있던 여러 가지 많은 그 답답함들이 사라지게 되어지고, 그리고 내 속을 시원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체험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을 읽게 되면 어떤 일들이 발생해서 우리를 시원하게 만들어주는가? 첫 번째로는 눈이 밝아지도록 만들어주십니다. 이 두 제자는 실망한 마음을 가지고 엠마오로 향하여 길을 떠나게 되죠. 두 사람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여러 이야기들을 주고받으며 걸어갔습니다. 산도 바라보고 구름도 내다보고 오고 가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이제 걸어가지요. 그런데 놀라운 건 자기들 곁에 가까이 다가와서 함께 걸어가고 있는 이 나그네가 있는데 이 나그네를 바라보며 함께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지 못했어요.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하지만 본문 29절부터 31절에 보면 예수님이 성경에 되어져 있는 것들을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나서 함께 식사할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라는 사실이에요. 말씀이 눈에 들어오고 나니까 비로소 그들 곁에 가까이 찾아오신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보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찬송 작가가로 널리 알려져 있는 화인 제이 크로스비라고 하는 여자분이 계시는데, 이 화인 제인 크로스비는 앞을 보지 못하는 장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주님을 만난 후 신령한 눈을 뜨게 되어지죠. 그래서 그녀는 찬송가 204장에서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렇게 찬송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육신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답답하고 안 되는 것들, 짜증나는 것, 이러한 것밖에 보이지를 않아요. 그러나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을 볼 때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러한 믿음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성경을 묵상할 때에 예수님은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에게 능력의 눈을 허락해 주세요. 성경을 암송하게 될 때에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가능성의 눈을 우리에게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일었던 여러 가지 많은 그 마음의 풍랑들을 잔잔하게 해주시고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마음을 시원토록 하시는 그러한 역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세요. 여러분, 성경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러면 신앙의 눈이 열리게 되어져서 새로움을 경험하게 되어질 겁니다. 미래를 볼 수 있는 안목을 소유할 수가 있게 되어져요. 변화되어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하나님이 알게 해주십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열려짐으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보게 되어지고 먼 미래를 내다보면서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성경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성경을 읽게 되어지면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32절에 보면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이렇게 말하는 제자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돼요. 예루살렘을 등지고 허탈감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던 이 제자들의 마음은 두려움과 절망감 그리고 낙심으로 인해서 이 마음이 싸늘하게 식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감동도 없고 기쁨도 없고 삶의 감격도 은혜의 깨달음도 없는 지친 마음뿐이었어요. 이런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체험합니다. 주님께서 그 말씀을 설명해 주실 때에 성령의 감동을 받았던 것이죠. 희망과 용기를 새로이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어떠한 검보다도 예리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이 말씀처럼 우리가 성경을 읽어 나아갈 때에 성령께서 내 심령 가운데 찾아오셔서 내 마음을 마구 움직여 주십니다. 성령님은 운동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이 새로이 뜨거운 열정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실패의 자리를 딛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도록 힘과 용기를 북돋아 주십니다. 이것이 성경을 읽게 되어지면 나타나는 성령의 뜨거운 역사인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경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성경을 읽게 되어지면 성경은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내가 나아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33절에서 보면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성경을 읽고 나서 즉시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들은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었어요? 엠마오로 향하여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을 설명해 주셨을 때에 그들의 삶의 방향성을 틀고 예루살렘으로 나아가는 걸 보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나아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가르쳐주는 수많은 정보들이 존재합니다. 요즘같이 뭐 방학기간이 되고 뭐 내일 독립기념일이다, 뭐 휴일이다, 뭐다 하면 좋다고 소문난 데에 대한 정보가 막 담겨져 있는 이메일이 거의 매일같이 옵니다. 뭐 어디를 가면 물이 좋고 저쪽으로 가면 산이 좋고 막 멋들어진 사진하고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 뭐 이런 것들 사진하고 거기를 어떻게 찾아가면은 갈 수 있는지 그러한 길들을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입시철이 되면 진학지도에 대한 정보들이 막 쏟아져 나오죠. SAT 몇 점이면 이런 대학 들어갈 수 있고 IB 가는 길은 스펙이 어째야 된다 저째야 된다 하면서 가르치는 정보들이 넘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가야 할 진짜 바른 길을 찾아내는 정보는 어디서도 제공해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그리고 어떤 길이 정말 영원 구원에 이르는 바른 길인지를 가르쳐주는 책은 존재하지 않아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고 어떤 길이 구원에 이르는 바른 길인지를 가르쳐주고 제시하는 책은 성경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가는 가운데에 쿵따리 노래 가사처럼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이럴 때 맞이하곤 하지요. 우울한 날이 계속될 수도 있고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 순간들도 있을 겁니다. 괴로운 일을 당할 때도 있어요. 이러할 때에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신나는 노래를 들어야 내가 속이 시원할 것 같다 싶으면 그 노래 대신 시편을 한번 낭독을 해보십시오.
미래를 잘 준비한 지혜자가 되고 싶다면 잠언과 전도서를 찾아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주님이 행하셨던 여러 많은 일들을 기록해 놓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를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가 성경을 펼쳐 든다면 그때부터 주님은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겁니다. 그리고 제자들처럼 말씀을 읽을 때에 눈이 열려지고 가치관이 변하여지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누리게 되고 또한 이러한 주님을 만났노라 간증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